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제와 기도와 금식은 당시 유대인들 사이에 삼 대 종교적 의무로 불리며 이것을 행하는 것을 의라고 여겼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극단적인 외식주의를 지적하시며 의와 외식을 철저하게 구분하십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라고 경고하십니다. 의의 핵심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들에게 드러내며 자신들의 의로움을 확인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제자들의 의로움과 종교 지도자들의 외식이 다르다는 것을 알려주시며 세 가지 주제를 통해 참 경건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이 절에서 사 절은 구제에 대해 언급합니다. 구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구제를 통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래서 구제할 때는 인간의 자랑이 끼어들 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은 구제를 통해 사람들에게 칭찬과 영광을 얻으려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회당과 거리에서 자신의 구제 행위를 최대한 드러내기 위해 나팔을 불어 이목을 집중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제자들의 구제는 어떠해야 될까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할 것을 명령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제의 은밀함을 강조하시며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은밀하게 구제를 해야 될까요? 구제하는 자의 의를 드러내지 않기 위함이요, 구제받는 자의 인권과 자존심을 세워주기 위함입니다. 또한 구제받는 이가 구제하는 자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의 구제는 어떠합니까? 눈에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받고자 하는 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가시를 위한 구제는 구제받는 이에게 상처와 열등감은 물론 자존심까지 짓밟는 무자비한 행위임을 기억하며 은밀한 중에 구제하는 손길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 절에서 십오 절은 기도에 대해 언급합니다. 기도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의 의로움을 자랑하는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오전 아홉 시와 오후 세 시 정해진 기도 시간이 되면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서 기도하였습니다. 기도에 대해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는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명령합니다. 은밀한 기도를 위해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고 하십니다. 다른 하나는 기도할 때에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중언부언이라는 것은 의미 없이 기계적으로 계속해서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언부언하지 않아도 아버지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은밀한 것을 아시니 불신의 기도를 삼갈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올바른 기도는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이루어지는 기도입니다. 이방인들은 우상에게 주문을 외우듯이 중얼중얼 거리지만 우리는 구하기 전에 이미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친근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너희 아버지라고 하시며 관계의 친밀함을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자녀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모범적인 기도가 무엇인지 알려주시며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과 기도하는 우리와의 관계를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구 절에서 십삼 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입니다. 왜 주기도문을 알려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친히 알려주신 모범적인 기도를 잘 이해해야만 하나님께 바른 기도를 드리며 이방인처럼 중언부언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은 마지막 주제인 금식에 대해 언급합니다. 금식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경건을 가늠하는 중요한 표지였기에 금식하는 것이 드러나지 않도록 주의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들의 연민과 칭찬과 존경을 받기 위해 슬픈 기색으로 얼굴을 흉하게 했었습니다. 금식은 음식을 끊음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죽고 하나님만 내 안에 살아 역사하기를 바라는 간구입니다. 음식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인도함을 고백하는 자기 부정과 비움의 표현이 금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식할 때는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슬픈 기색을 위해 재를 바르며 얼굴을 흉하게 하는 대신에 얼굴을 깨끗이 씻고 기름을 바를 것을 명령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세 가지 주제, 구제와 기도와 금식의 위험성을 지적할 때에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표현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매우 큰 유익을 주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 사람에게 보이려고, 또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하는 표현을 반복하여 사용하십니다. 이 표현이 강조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기독교는 눈에 보이는 것에 기초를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즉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그 기초를 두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간인지라 누군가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 욕구가 강해지면 자신을 드러내는 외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고 결국은 사람들의 시선과 인정이 신앙생활의 목적이 되고 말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사람을 기쁘게 하는 구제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기도와 사람을 기쁘게 하는 금식을 피하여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구제와 금식과 기도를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뜻을 구함으로 하나님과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봅니다. 내 기준 하나님 앞에서인가 사람 앞에서인가 솔직하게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슴 깊은 곳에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은 욕구가 가득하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임을 늘 잃지 않게 하여 주사 사람들이 알도록 드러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참된 경건의 태도의 삶의 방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